예슈아의 믿음과 예수를 믿음으로의 차이는요, 정말 이 하늘 땅보다도 더 큰 차이가 있어요. 예슈아의 믿음은 엘로힘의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는 내 믿음이에요. 창조주와 피조물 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이 오욕으로 인해 받는 피해라는 것은요, 계산이 되지가 않아요. 이 오욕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살고 죽는 것이 여러분 확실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를 이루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고, 내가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이 모든 것을 다 이룬다고 착각을 하고, 아, 나의 천국행은 이제 안전하고 완전해 하면서 거짓 진리와 비복음의 그 중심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이 이제는 보여야 합니다. 예수와의 사랑을 받고 계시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예수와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내 믿음이 의를 이루고 또 내 믿음이 구원을 이루고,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이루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를 이루고, 또 내 행위가 그걸 하는 게 아니라 믿음이 한다라고 신학을 통해서 세뇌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구원은 어떻게 임하는 것일까요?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로미임 3장 20절로 21절의 말씀으로 말씀을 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מפני שממעשה התורה, 율법의 행위들 앞에서 לא יצדק לפניו כל בשר, 모든 육체가 그 앞에서 의롭게 되지 않을 것이다. כי על ידי התורה דעת החטא. 왜냐하면 그 율법을 통하여 죄를 알게 하기 때문이다. 21절 봅니다. ועתה בבלי תורה. 그러나 이제 율법과 관계없이 צדקת אלוהים יצאה לאור, 엘로힘의 의가 그 빛을 발하였다. אשר העידו עליה התורה והנביאים, 그 율법 그리고 그 선지자들 그들이 증언했던 그것 때문에. 아멘. 이제 율법과 관계없이 엘로힘의 의가 그 빛을 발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율법과 관계없이 엘로힘의 의가 그 빛을 발하였다. 율법과 관계없다. 곧 율법을 초월하였다. 이렇게 율법을 초월한 엘로힘의 한 의가 있었습니다. 율법의 행위들 앞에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육체는 그 율법의 행위들 앞에서 절대로 의롭게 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로미임 3장 20절을 한번 다시 봅니다. 율법의 행위들 앞에서 모든 육체가 그 앞에서 의롭게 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율법을 통하여 죄를 알게 하기 때문이다. 아멘. 여기 보면요, 모든 육체가 그 앞에서 의롭게 되지 않을 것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여기 로, 그렇게 되지 않는다. 이 절대부정사예요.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그 어떤 누구도 이 율법의 행위들 앞에서 의롭게 될 사람이 로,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과 관계없이 엘로힘 그분의 의가 빛을 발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율법과 관계없이 엘로힘의 의가 그 빛을 발하였다. 이제 율법과 관계없이 엘로힘의 의, 이 의가 빛을 발하였다 말씀하시는데, 그렇다면 이 의가 도대체 뭡니까? 이 의에 대해서 3장 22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한번 다시 봅니다. 베히 치드캇 엘로힘, 그리고 엘로힘의 의가 베에무나트 예슈아 함마시아, 그 마시아 예슈아의 믿음으로 엘꼴 베알꼴 아셸 헤 에미누보, 그분 안에서 믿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기 에인 레 합딜, 왜냐하면 차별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엘로힘의 치드카트 의가 예슈아 함마시아, 그 마시아 예슈아의 베에무나트 믿음으로, 그 마시아 예슈아의 믿음으로, 이것을 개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여기 잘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영어 성경을 좀 더 보면요. 영어 성경은 그래도 번역이 대체로 잘 됐습니다. 예, 영어 성경에 보면 여기 Faith in Jesus Christ라고 이렇게 in Jesus Christ 안에 있는 믿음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거는 New American Standard Bible이에요. King James Bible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예, 이 King James Bible인데요. Faith of Jesus Christ라고 그랬습니다. Jesus Christ의 믿음으로, Christ의 믿음, 이거는 안에 있는 믿음 같은 말입니다. 네, 헬라어 사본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사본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Δικαιοσύνη δε Θεοῦ διὰ πίστεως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εἰς πάντας τοὺς πιστεύοντας οὐ γάρ ἐστιν διαστολή. 그리고 θεός의 의, 이 θεός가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제우스라는 뜻입니다. 제우스. 헬라어는 벌써 헬라어로 오면서 엘로힘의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요. 이 엘로힘의 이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이 θεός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하여 믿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왜냐하면 그것은 차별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 개역 성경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말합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오늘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헬라어를. 예. δικαιοσύνη δε 그랬습니다. 명사예요. 명사, 주어, 여성 단수 1인칭, 의, 의가, 그리고 θεός의, διὰ, 무엇 무엇을 통하여, πίστεως, 믿음을 통하여, 예수의 믿음을 통하여, Χριστοῦ, 여기 명사, 소유격입니다. 이걸 잘 보세요. 요 χριστοῦ도 소유격이에요. 크리스토스의, 그래, 소유격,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의, εἰς πάντας τοὺς, 모든 자들을 위하여, 믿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πιστεύοντας, 믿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예수의 크리스토스의 믿음을 통하여 θεός의 의가 그렇게 존재하고 있다. 근데 이걸 개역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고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이 바로 소유격, 이 소유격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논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누가 어떻게 말했든, 학자들이 어떻게 말했든 오늘 우리가 눈으로 확실하게 이걸 보고 무엇이 맞고 틀린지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이 소유격, 곧 이것을 예수의로 하느냐 예수를로 하느냐, 이 차이가요, 하늘과 땅보다도 더 큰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성경을 이렇게 번역을 하면서 생각하고 있는 가장 큰 오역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가장 큰 오역이에요. 이 로미임 3장 22절, 이거 똑같은 번역이 여러 군데 있거든요. 전부 다 확인해 볼 거예요. 이 소유격을 목적격 소유격으로 보느냐 아니면 주격 소유격으로 보느냐 이 얘기인데요. 이 목적격 소유격이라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가 돼요. 근데 이게 주격 소유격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가 됩니다. 그러나 이런 논란은요, 오늘 이 이브리트, 그러니까 히브리어 사본으로 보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히브리어 사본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거예요. 베 에무나트 예슈아 함마시아, 그 마시아 예슈아의 믿음으로. 아멘. 왜 이게 예슈아의 믿음이 되느냐? 여기 보세요. 베 에무나트입니다. 명사입니다. 또다시 명사가 또 와요. 고유명사가. 이렇게 명사와 명사가 동시에 이렇게 이어져 오면 히브리어 문법은 명사 하나는 연계형으로 빠집니다. 이 연계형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가 두 개가 겹쳤을 때 하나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거예요. 이게 그렇지 않으면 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연계형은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으로, 그러니까 그럼 에무나트 믿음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 무엇의 믿음으로, 그러니까 그 다음에 명사가 예슈아가 왔기 때문에 예슈아의 믿음으로 이렇게.
더 이상의 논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슈아의 믿음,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원어 성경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슈아의 믿음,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것을 엘로힘의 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엘로힘의 의는 곧 그 마쉬아 예슈아의 믿음으로 그분 안에서 믿는 모든 자들에게 미치는 그 엘로힘의 의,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슈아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하면 내 믿음만 생각하지 예슈아의 믿음은 단 한 번도 염두에 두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브리터와 그릭, 헬라어, 그리고 영어 모든 다 성경들을 다 확인해 봤습니다. 예슈아의 믿음과 예수를 믿음으로의 차이는요, 정말 이 하늘 땅보다도 더 큰 차이가 있어요. 예슈아의 믿음은 엘로힘의 믿음입니다. 그럼 예수를 믿음으로는 내 믿음이에요. 창조주와 피조물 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이 오욕으로 인해 받는 피해라는 것은요, 계산이 되지가 않아요. 이 오욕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살고 죽는 것이 여러분 확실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를 이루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고, 내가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이 모든 것을 다 이룬다고 착각을 하고, 아, 나의 천국행은 이제 안전하고 완전해 하면서 거짓 진리와 비복음의 그 중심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이 이제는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눈을 뜨셔야 돼요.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를 이룬다고 말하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말합니다. 또 내 행위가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니, 내가 믿는 믿음은 내 행위 아닙니까?
내가 믿는 그 믿음도요, 내가 행하는 행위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는다면 그 구원이 나한테 달려있다는 말 아니에요? 나의 구원이 나한테 달려있다? 아니, 내 마음의 어떤 상태, 어떤 것을 내가 선택하는 그 내 마음의 결단력, 이런 것들이 내 구원을 이룬다고요? 아니, 이런 것들이 내 구원을 이룬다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나의 구원은 전적으로 예수와께 달려있는 겁니다. 내 믿음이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작은 소유격 하나가 무엇 무엇의와 무엇 무엇을 의 그 하나로 사람을 확실하게 죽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원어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자세히 깊이 봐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작은 것으로 사람이 알아차릴 수 없는 것들을 이용해서 사람을 속이고 사망으로 몰고 가는 것이, 이것이 사탄의 계략입니다. 그 졸개들이 하는 짓이 신학이고 교리이고 종교입니다. 예수와를 믿는 것은 종교 행위입니다. 종교에 빠지면 더 이상의 희망은 없습니다. 엘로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종교입니다. 우상숭배. 종교라는 것은 사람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숭배하는 거 아닙니까? 요드헤이 바브헤이 엘로힘 그분께서는 종교를 만드신 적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수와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와의 몸을 세움으로 예수와의 신부로 엘로힘의 왕국 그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똑같은 내용의 오역이 여러 곳 있습니다. 이것을 다 확인해 본다면 누가 봐도 예슈아의 믿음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예슈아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을 꼭 보세요. 제가 부탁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간 헛되이 다른 곳에 빼앗기지 마시고 엘로힘 그분의 속을 시원케 해드리는 엘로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벨 누르는 것은 여러분들 기본입니다. 교회에 가시면 헌금도 하시는데 구독 버튼 하나 못 눌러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